안녕하세요 구독자분들. 요. 아, 날씨가 정말 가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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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을스럽다. 날씨가 이렇게 계곡 지나가면은 지금은 살짝 살짝 차가운 기운이 돈다. 요즘에 산에 가도 뭐 그닥 좋은 버섯들이 보이지 않고, 또 지금 추석 명절 다가오는 관계로 또 산양삼 주문이 많기 때문에 요즘에 지금 이끼하러 다닙니다. 이끼, 이끼, 이끼. 요렇게 요렇게 좋은 이끼들, 요런 이끼들, 요런 이끼들에 삼을 싸서 보내면 좋다. 당분간은 이끼 산행을 좀 더 계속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산에 진짜 버섯이 없어도 너무 없습니다. 지금 버섯이 없어도 너무 없고 힘이 든다. 힘이 든다. 아, 바람이 진짜 추워 추워. 긴팔 입어야 돼. 긴팔, 긴팔. 야, 친구야, 이거 우리가 올해 추석 선물 세트로 이렇게 듣고 있냐? 7? 9? 추석 선물 세트로다가 이렇게 해서 팔면은 겨울에 우리가 아주 그냥 또 우리가 좋아하는 삼겹살하고 통닭을 많이 먹을 수가 있어요. 79, 응? 79야, 니네 올겨울 고기 먹기 싫으냐? 응? 7 개꾸드라. 아휴, 너는 뭔 얘기를 하냐. 칠구야, 칠구야, 듣고 있냐?